지금부터 선일 오징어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. 과를 선택해 주십시오. 앞에 보이는 세 개의 단어는 여러분이 해야 할 미션의 키워드입니다. 첫 번째 미션은 올고딩 활동으로 물건을 판매하는 것입니다. 첫 번째 미션에 성공하셨습니다. 두 번째 미션은 파이썬으로 명함 만들기입니다. 제한 시간 10분 안에 파이썬 프로그램을 사용하여 미션을 완료해주세요. 두 번째 미션에 성공하셨습니다. 세 번째 미션은 창의 아이디어 경진대회에서 수상하기입니다. 1차 미션 3개를 모두 성공하셨습니다. 최종 미션에 참여하시겠습니까? 잠시 후 2차 미션을 시작하겠습니다. 원하는 미션의 주제를 골라주세요. 마지막 미션은 두뇌 면접입니다.
본인이 가장 잘할 수 있는 역량은 무엇이라고 생각하나요?
파이썬, 빅데이터 분석과 올고딩 활동을 하여 이론과 실무 경험을 보유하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귀사에서 찾으시는 적합한 인재는 저라고 생각합니다.
장윤서님이 최종 미션에 성공하셨습니다.